안녕하세요. 고루고루 고고맘이에요. 이제 막 이유식을 시작했거나 이유식을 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함께 해주세요.
고루고루 고구마.
고루고루 고고맘! 이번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이유식 만드는 동영상을 조금씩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반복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영상에 담지 못했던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알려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고 만들기 영상을 보시면 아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이유식에 대한 정보를 찾다 보면 만들기 방법도 다양하고 또 책마다 이유식 레시피가 다른 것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히려 너무 많은 정보들이 있다 보니까 어떤 정보를 찾아야 되는지 많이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을 초기로 보는 책도 있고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을 초기, 육 개월을 중기로 보는 책들도 있죠. 이런 정보 속에서 제가 준비한 영상을 보면서 부모와 아이 모두 행복한 이유식 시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식 정보를 바탕으로 아이와 부모님 상황에 맞게끔 이유식을 진행하시면 돼요. 아이의 발달 상태도 다 다르고 이유식을 시작하는 환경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이 모든 상황에 다 맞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아이한테 맞는 이유식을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고고맘이 준비한 이유식 만들기 영상을 봐주셨으면 해요. 첫 번째 시간으로 초기 이유식 만드는 영상을 보실 때 알아야 되는 세 가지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유식 초기를 일 단계와 이 단계로 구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단계 차이는 농도 차이와 소고기 사용 여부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해봤고요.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을 일 단계로 보시고 육 개월을 이 단계라고 생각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만약에 오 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한 아이라면 오 개월을 일 단계, 육 개월을 이 단계로 보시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육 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한 아이들은 일 단계, 이 단계 구분하지 마시고 초기 이유식을 진행하시면 돼요. 이 부분 또한 우리 아이한테 맞춰서 조금씩 조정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칠 개월이 됐으니까 우리 아이가 중기를 먹어야 되는데 아직 우리 아이는 중기를 먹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초기를 조금 더 진행해 주셔도 돼요. 여기서 꼭 아셔야 되는 거는 이유식에 우리 아이를 맞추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아이한테 이유식을 맞춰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의 상황에 맞게끔 조금씩 조정해 나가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첫 번째, 초기 이유식 농도는 주르륵 흐르는 농도로 맞춰주시면 돼요. 초기 이유식은 아이가 모유나 분유 같은 액상식을 먹다가 고형식으로 이행되는 시기에 첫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 이유식의 농도는 우리 아이가 낯선 이유식에 점차 적응할 수 있도록 모유나 분유와 비슷하게 주르륵 흐르는 농도로 맞춰주시면 돼요. 두 번째, 이유식 완성 농도는 우리 아이가 먹는 이유식 농도보다 좀 더 묽게 마무리해주세요. 이유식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걸쭉해지기 때문에 완성 농도를 우리 아이가 먹는 농도로 맞춰서 마무리하면 나중에 실제로 아이가 먹을 때는 조금 더 된 이유식을 먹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유식을 만들었을 때 농도는 우리 아이가 먹었을 때 농도보다 좀 더 묽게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초기 이 단계는 철분 섭취를 위해서 소고기를 조금씩 넣는 시기인데요. 이때 소고기 이유식을 만들 때 소고기 육수 원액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저는 소고기 육수 원액보다 물과 오 대 오 정도 희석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다음 업로드될 소고기 육수 만들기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간단히 설명드리면 소고기 육수 잡내 때문에 이유식을 잘 먹던 아이도 안 먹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제가 이유식 코칭을 할 때 한 어머니가 전화가 오셨어요. 이유식을 잘 먹던 아이가 갑자기 이유식을 안 먹어요, 선생님. 뭐가 문제일까요? 라고 고민을 하셔서 제가 멀리 지방까지 내려갔다 왔었는데요. 그때 어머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유식을 먹어봤어요. 그때 소고기 잡내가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께 여쭤봤죠. 원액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소고기 육수, 이유식을 만드는지. 원액도 넣으시고 또 소고기도 넣고, 아이가 이제 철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소고기를 많이 넣어주는 어머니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요. 오히려 이런 부분 때문에 이유식을 잘 먹던 아이도 이유식을 거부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소고기를 조금 넣고 육수 원액을 사용하지 않고 오 대 오 정도 희석해서 이유식을 만들어서 아이한테 먹여봤거든요. 아이가 어땠을까요? 네, 맞아요. 아이가 이유식을 먹었어요. 그때 어머님이 놀라셨던 게 기억이 나요. 정말 이런 소고기 육수의 잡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잘 먹던 아이도 안 먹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소고기 육수에 한우를 사용하는데 원액을 사용하면 경제적으로도 <laughs> 많이 부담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 대 오 정도 희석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소고기 육수를 희석해서 사용하기를 권장하는 두 번째 이유는 나트륨 때문인데요. 선생님, 저희는 이유식 만들 때 소금을 넣지 않는데요? 라고 아마 말씀들 하실 거예요. 하지만 식품 본연에도 나트륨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소금을 넣지 않더라도 제가 이유식을 만들어서 염도계를 체크를 해보면 항상 나트륨이 나와요. 그런 부분 때문에 소고기 육수에도 나트륨이 많거든요. 근데 소고기 육수 원액을 쓰게 되면 우리 아이한테 나트륨이 높은 이유식을 먹이게 되는 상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고기 육수 원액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오 대 오 정도 희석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담백한 이유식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우리 아이가 계속 이유식을 잘 먹고 있다가 소고기가 들어간 이유식을 잘 먹지 않는다면 소고기 육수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초기 이유식을 진행할 때 아셨으면 하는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중기 이후부터 알아야 될 몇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앞으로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을 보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실제로 만나서 이유식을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또 정보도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그런 상황이 못 되기 때문에 제가 만든 영상으로도 쉽고 또 맛있는 이유식을 만들 수 있게끔 조금 자세하게 영상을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고고맘이 준비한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육아를 하는 모든 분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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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기를 받으세요! 뿜뿜! 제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저한테 기 좀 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